크리스찬의 정체성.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악과 사망의 법에서 해방된 자유자입니다. 나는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라 의의 종이요 하나님의 종이 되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으므로 새로운 피조물이며 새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속성인 신의 능력으로 신의 성품에 참여한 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나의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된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예수님과 함께 유업을 받을 상속자입니다. 나는 예수님과 함께 하늘에 앉은 하늘나라의 시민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고 임재하신 성전입니다. 나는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알려주시는 예수님의 친구입니다. 나는 흠없고 순결하도록 부름을 받은 정결한 예수님의 신부입니다. 나는 택하신 족속이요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이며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나는 성령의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증인입니다. 나는 새 계명을 받고 서로 사랑해야 하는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나는 하나님과 세상을 화목하게 하는 그리스도의 대사입니다. 나는 천국의 맛을 내는 세상의 소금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빛을 비추는 세상의 빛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냄새를 풍기는 향기입니다. 나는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편지입니다. 나는 음부의 권세를 다스릴 권세를 받았습니다. 나는 평안을 비는 권세를 받았습니다. 나는 용서하는 권세를 받았습니다. 나는 축복하는 권세를 받았습니다. 나는 죄를 사하는 권세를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의 위대한 작품입니다.